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 리뷰를 하면요. 주식 투자 성패는 뇌에 달려있다. 그래서 감정과 투자를 구분해야 되는데 차이는 뭐였냐? 지능의 차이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논리의 차이도 아니었고 인지능력에도 차이가 아니었습니다. 차이는 뭐였냐? 바로 감정 중추였습니다. 그러니까 감정 중추가 손상된 사람들은 이제 들어가야 될 때 전혀 꺼리낌 없이 84%로 들어갔고, 정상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두려움을 느껴서인지 모르겠지만은 절반밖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벌어야 할 때 더 벌지를 못했다라는 것이고, 그러므로 이제 감정이 배제됐을 때 투자에 성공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볼 내용은 그 다음에 또 하나 있었던 심리 실험인데요. 이제 앞선 실험은 이제 감정 중추가 손상된, 그러니까 우리가 감정, 두려움, 불안감을 무릅쓰고서 위험을 감수하는 게 이제 투자의 성공적인 요인이었는데, 과연 이제 불안감을 억누르고 무조건 모험 투자를 하는 것이 좋은 것일까에 대한 실험입니다. 그래서 결론부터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뉴런이라는 잡지에다가 이제 논문을 발표를 했는데, 여기에서 이제 금융 투자는 모험 투자와 모험 회피를 유발하는 두 가지 뇌 부위가 관여를 하고서 적당한 조화가 투자 성공을 이제 가져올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험자들은 뭐냐면 피실험자 스탠퍼드대 박사학위 소지자 19명에게 이제 두 가지를 선택하는 게임을 시켰는데요. 하나는 돈을 크게 벌거나 잃을 수 있는, 그 다음에 하나는 수익과 손실에 큰 차이가 없는 채권. 그래서 선택을 하는 게임을 시켰는데, 요거를 이제 fMRI를 통해 가지고 촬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느냐, 이제 실험을 했을 때 각각 다른 뇌 부위가 활성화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험 투자를 할 때는 측중격핵이라는 부위가 활성화됐고요. 그 다음에 안전한 채권을 택하는 경우에는 합리적인 사고를 관장하는 전선엽이 활성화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 두 가지가 잘 조화가 되어야지 성공할 수 있다라는 결론이 나온 건데, 여기에서 이제 측중격핵에서는 바로 도파민이 많이 분비돼 가지고 마약 중독과 같은 위험한 행동에 관여를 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급등주 하지 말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급등주 할 때 요 부위, 도파민, 마약 중독과 관련된 이런 부분이 활성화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도파민은 카테콜아민의 이제 한 종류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여기 카테콜, 아민 이게 합쳐져 가지고 카테콜아민이 됐다고 했고, 여기 벤젠기에 수산기가 붙어 있는 게 카테콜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성이 되느냐, 여기 티로신이 있었죠. 이렇게 생겼는데 벤젠기에다가 이제 HO 이렇게 붙어 있고, 여기에서 여기 보면은 HO가 하나 더 붙었죠. 요거를 뭐라 하면 tyrosine hydroxylase라고 하는데, 이거 뭐냐면요, 이제 수산기를 첨가하다, 수산화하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이제 하이드록실기라고 하면은 뭐라고 돼 있냐면은 한 개의 수소 원자랑 한 개의 산소 원자, 이게 수소죠. 이게 산소고, 이게 OH, 이걸로 이루어진 것을 하이드록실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내려갈 때 수산화하다라는 것이 뭐냐면, 수산할 때 수는 수소고 산은 이제 산소잖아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수산화하다라는 게 hydroxylate인데, 여기 보면은 OH가 붙었죠. 티로신에서. 그래서 L도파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붙었잖아요. 그래서 L도파가 만들어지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저번 시간에 우리가 이제 카테콜아민은 물에 잘 녹는다고 했었는데 그게 여기서 이제 밝혀지게 됩니다. 하이드록시기 보면은 이게 수소 결합이 가능한 것이 특징인데 수소 결합에 의해서 물과 친화성이 띄기 때문에 이 하이드록시기를 가진 화합물, 뭐 저분량인 것들이랑 이런 것들은 이제 물에 녹기 쉬운 것이 많다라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hydroxylation, 뭐 하이드록시화 반응은 수산화 반응 다 이제 같은 말이고요. 그래서 이제 티로신이 수산화 되었다 해서 이렇게 L도파가 만들어지고, 여기서 이제 이어져서 또 만들어지는 게 뭐냐면은 여기서 또 차이점이 뭐냐면 요거랑 요거가 이제 빠졌죠. 이렇게 여기서 요거가 빠지니까 도파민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도파민은 뭐냐면은 이 도파가 아까 만들어진 게 L도파였잖아요. L도파가 아민이 되었다는 뜻으로 해서 도파, 아민 합쳐서 도파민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추가로 보면 또 이제 OH가 붙었죠. 그러면은 이제 노르아드레날린이 되고, 그 다음에 또 여기다 또 뭐 붙었죠. 그러면 아드레날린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순서대로 도파민, 노르아드레날린, 그 다음에 아드레날린 이런 식으로 합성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요거 OH 붙었으면은 우리가 또 이제 알 수가 있죠. 앞에 보면은 여기 OH 붙었잖아요. 마찬가지로 여기 붙은 걸 보면서 여기 보면은 hydroxylase라고 붙어 있는 걸 알 수 있죠. 수산화 되었다. 그래서 OH가 붙었다. 그래서 이제 도파민의 수산화 효소에 의해 가지고 요게 이제 하이드록시기가 하나 더 붙으면은 노르에피네프린이 되고, 그러니까 다른 말로 노르아드레날린이 되고, 여기 붙어있는 도파민 베타 hydroxylase가 무슨 말이냐면은 바로 이제 수산화 효소였습니다. 효소. 그럼 얘는 이제 똑같이 효소죠. 그래서 이렇게 되고, 얘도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얘는 메틸화 전이 효소입니다. 해가지고 아드레날린이 만들어진다. 그래서 도파민에서 노르에피네프린 될 때는 이 수산화 효소고요. 그 다음에 노기에서 또 다시 에피네프린 갈 때는 이 메틸화 전이 효소가 붙습니다. 효소가 붙는다는 게 아니라 효소가 이렇게 도와준다는 거죠. 자기 자신은 작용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알케인을 보면요. 이제 알케인은 탄소랑 탄소 단일 결합, 그리고 탄소 수소 결합만을 가지는 화합물이라 할 수 있는데, 요거 보면은 이제 메테인, 요거는 에테인, 요거는 프로페인입니다. 그래서 알케인의 케인을 이제 생각해보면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둘, 셋, 네 개는 뷰테인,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는 펜테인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알케인은 포화탄화수소라고 하는데, 여기 포화라는 말은 뭐냐면은 탄소 하나당 붙을 수 있는 수소가 다 붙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포화탄화수소라고 하고요. 일반식은 CnHen 플러스 2 해서 이제 대입을 해보면은 이렇게 똑같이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알케인을 왜 했느냐? 알킬 그룹이라는 게 있는데, 알케인으로부터 수소 한 개를 제거했을 때 남아있는 부분적인 구조. 여기까지 잘 이해가 안 되는데 R이 나왔었잖아요. R 어디서 나왔냐? 여기 아민 할 때 여기 R이 나왔었죠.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은 이해가 되는데요. 요거는 이제 아까 봤듯이 프로페인이라고 되어 있었죠. 탄소가 3개 있고 수소가 다 붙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요 하나를 수소를 뺐습니다. 뺐죠. 그러면 이제 프로필이라고 하고요. 그러니까 아까 봤듯이 알케인으로부터 이 수소 한 개를 제거한다고 했을 때 남아있는 것을 알킬 그룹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알킬기 이름은 뒤에 이제 ane 대신에 il로 바꿔서 명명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여기도 이제 H3였는데 요거 하나 빠졌으니까 H2가 됐죠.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밑에 butane 같은 경우에는 탄소가 이렇게 4개 있고 다 이제 H 붙어 있죠. 여기다가 이게 3개였는데 여기 또 하나 빼줬습니다. 그래서 2가 됐고, 원래 butane이었는데 이제 butyl로 바뀌었고, 그 다음에 이 밑에 보면은 같은 거네. 이거 다 이제 이성질체라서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아민이 나왔는데 여기 1차 아민, 2차 아민, 3차 아민 있는데 염기로서 이제 질소 원자에 여기 비공유 전자쌍을 가진 유기화합물과 작용기를 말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면은 여기 1차 아민, 그 다음에 2차 아민, 3차 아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요게 암모니아 유도체입니다. 암모니아는 NH3잖아요. 요거는 이제 두 개밖에 없고 하나 빠졌죠, 수소가. 그래서 유도체. 다시 이제 돌아와서 카테콜아민이라는 것은 모노아민이라고 되어 있는데 왜 모노아민일까라고 한다면은 분자 안에 있는 이 아민의 질소 원자수가 한 개일 때 모노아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두 개일 때는 디아민이라고, 세 개일 때는 뭐 트리아민, 뭐 테트리아민 뭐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중간 정리를 하면은 이제 특정 탄소수를 가진 알킬기의 구조는 동일한 탄소수인 알케인과 동일한데 요게 이제 수소 원자 하나가 결여되어 있는 거고요. 그래서 포화 탄화수소죠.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여기 다 H가 붙어 있는 거고, 여기서 하나가 이제 빠져 있는 게 알킬기다라는 것이고, 아민이 뭐였냐? 바로 이제 암모니아의 수소 원자를 알킬기로 치환한 것이다라고 됐는데, 요게 보면은 암모니아입니다. NH3라고 했었잖아요. H가 여기 다 들어가 있죠. 요 다음에 이제 비공유 전자쌍이 있고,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하나가 이제 R로 바뀌었죠. 그래서 이제 아민, 그 다음에 요것도 두 개가 됐죠. 2차 아민이 되고, 요거는 이제 3차 아민 이렇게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보이는 게 이렇게 있죠. 요거는 몇 차일까요? 여기 보면은 R이 두 개 있잖아요. 요거 2차 아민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은 R이 두 개니까 2차 아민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가 합쳐져 있는 게 이제 카테콜아민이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 종류로 여기 보이는 도파민, 노르에피네프린, 에피네프린이 있다라는 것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금융투자할 때 모험투자에 관여하는 게 측중격핵인데, 여기에서 도파민이 많이 분비돼서 마약 중독과 같은 위험한 행동에 관여를 한다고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채권을 선택하는 듯 이제 모험 회피를 유발한 그 관장하는 이제 곳이 전선엽인데 여기가 활성화되었다. 그래서 이 둘 중에 하나가 너무 지나치면은 실수를 하게 되므로 조화를 이루도록 하는 게 주식 투자에서, 금융 투자에서 성공하는 방법이다. 그리고 이제 결론이 좀 이제 재밌는데, 이 너트슨 박사가 뭐라 말했냐면은 어느 한쪽을 자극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인데, 이 돈을 버는 방법을 보니까 카지노에서는 공짜 선물 제시하면서 측중격핵을 자극하고 보험회사는 전선엽을 자극하는 전략을 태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고객이 아니라 그 사업자, 요거 카지노를 운영하는 사람, 보험회사 운영하는 사람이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카지노에서는 더 위험한 행동을 하는 측중격핵을 자극하고, 그 다음에 보험회사에서는 안전한 그런 위험한 것을 피하려고 하는 부위를 활성화시키는 전선엽을 자극하고, 자, 이렇게 해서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